예쁘다.
소독했어, 손?
어, 손 소독했어.
응, 응.
아이고, 귀여워.
이뻐?
아까야 해줘.
응, 눈,
어,
이마, 이마.
코, 맞아, 이마.
이마, 이마.
아, 이뻐? 응, 하나도 이뻐.
짱, 짱,
응, 손 장갑 꼈어. 여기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.
어, 사나도 똑같이.
응, 하나도 할 거야?
사나야, 유라 해봐, 유라.
짱, 짱.
응, 손 여기 얼굴 이렇게 긁어가지고 여기 장갑 껴놓은 거야.
아, 귀엽네.
발도 보고 싶어? 팔,
그,
팔.
그.